우와! <laughs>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금팔찌 나왔습니다. <laughs> 제주도 김녕해수욕장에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물사냥꾼 Indiana Oops입니다. 여기는 김녕해수욕장인데요. 가족들과 함께 제주도에 길게 여행 와 있는데 며칠 전에 여기를 탐지기로 한번 싹 털어봤는데 정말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그때 이 해수욕장 관리하시는 분께서 말씀해 주신 게 물때가 육물이 지나 물이 좀 빠지면 반지 같은 보물들이 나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육물 이후 간조 때 물이 빠지면 저기 먼 곳에 모래 언덕이 나타나는데 반지 같은 액세서리들이 그 언덕을 넘어갈 수 없다는 게 그분 말씀이십니다. 뭐 일단 가족과 함께 여행을 왔기 때문에 자유시간 마음껏 즐기며 탐지를 할 순 없고요. 와이프 인디아나 자기 인자기와 아이들 인디아나 압수 줍슨을 근처를 둘러보고 있고요. 저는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세 시간 반 동안 탐지할 수 있는 자유시간을 얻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빠르게 탐지하면서 뭐가 나오는지 여러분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가시죠. 지금 썰물로 물 빠지는 중인데 나가는 물길 따라서 한번 보물을 쭉 찾아보겠습니다. 가자. 자, 뭐가 있는데요? 어, 나쁘지 않은 소리 그리고 수치입니다. 나왔습니다. 뭐, 안 보여요. 작은 건가? 뭐지? 아, 보인다. 네, 첫 번째 탐지물 쓰레기입니다. 김녕해수욕장 사람이 정말 많지만 저는 부끄럽지 않아요. 평소에 얼굴에 철판을 많이 깔아둔 덕이죠. 탐지하실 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진 않아요. 그냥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뭐해?
아, 금속 탐지하고 있어요? 자, 이쯤에 뭔가 있습니다. 깊지 않아요. 얕아요? 아, 아, 포장지 뚜껑 그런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뭔가 있는데요. 아, 깊지 않아요. 이쯤? 우와! 찾았다! <laughs> 반지! 금반지, 금반지. 자, 볼게요, 한번. 잠깐만. 잘 안 보여. 아, 가기는 한번 쭉 찾아봤는데 없어요. 아, 쓰레기, 쓰레기. 가짜 금반지 같은데? <laughs> 어쩐지 좀 가벼워요. 아, 가짜입니다, 가짜. 자세히 보니까 여기에 좀 색이 바랜 부분도 있습니다. 금이 뭐 색이 바래진 않죠. 네, 가짜입니다, 가짜. 어, 가짜 금반지지만 시작 삼십 분 만에 그래도 도파민 좀 터질 뻔했습니다. 아, 재밌네. 자, 이제 자유시간 세 시간 남았고요. 또 뭔가 있어요? 뭘까?
과연 뭐가 나올까? 뭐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 소리로 좀 구분이 되거든요. 네, 나왔네요. 쓰레기죠. 네.
아니, 그런 것도 샀어요?
이 안쪽에 은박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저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분실물이요? 어떤 거요? 아, 주세요. 제가 이따가 맡길게요. 네, 이렇게 분실물을 주기도 하시네요. 자, 여기 누가 구덩이를 팠던 흔적인데 이렇게 이제 모래놀이 하면서 반지를 잃어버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뭐야 이게? <laughs> 집게? 네, 스테인레스 집게. 쓰레기까지 아니고 쓸만하네. 이건 제가 갖겠습니다. <laughs> 아싸, 득템. 자, 여기도 얕게 뭐가 묻혀 있는데? 아, 나온 것 같아요. 오케이, 나왔다. 뭐야? 네, 안경. 안경 나왔고요. 어, 흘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잘 보관했다가 지구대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안경도 해수욕장에서 빠뜨리면은 정말 찾기 어려워요. 물놀이 하실 때 안경도 꼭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안경도 찾았으니까 탐지기가 보물을 더 잘 보려나요? 저기 멀리 보니까 좀 깊어졌다가 다시 사람들이 모래 위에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저 모래 언덕이 관리인께서 말씀하신 그 모래 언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찾아볼 포인트는 저기 물놀이 하고 있는 물 고여있는 그 중앙쯤이 되겠죠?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물속에 뭔가 있습니다. 어우, 나왔어요? 네, 쓰레기, 쓰레기입니다. 지금 탐지 시작한 지 한 시간 조금 지났고요. 점점 물속 깊이 들어가는데 뭐 나오는 게 없습니다. 와, 이건 뭐지? 자, 그냥 탐지기 말고 눈으로 보고 주웠는데 뭐 귀걸이, 진주 귀걸이인가? <laughs> 자, 진주 귀걸이 눈으로 찾았습니다. 이런 거 눈탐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침 색깔도 그렇고 가짜예요, 가짜. 이게 물속 탐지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게 일단 이 부력, 이 코일이 자꾸 물에 끌려가잖아요. 그래서 물속에서는 굉장히 스윙하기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네, 오늘 간조 시간 세 시 반이고요. 지금은 한 시 삼십 분. 점점 물이 더 빠지고 있는데요. 시간 조금만 더 지나면은 물 더 빠지고 편하게 탐지할 수 있는데, 저는 유부남이고 지금은 여행 중에 허락받고 제한된 시간 탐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 힘들더라도 이 수중전 이어가겠습니다. 유부남은 시간을 아껴야 돼요. 시간이 금입니다. 금. 이런 자유시간 흔치가 않아요. 자, 저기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분이 반지 같은 거 떨어뜨리고 저한테 막 달려와서 반지 잃어버렸어요, 찾아주세요, 그래야지 콘텐츠가 나오는데 어, 아쉽게 아무도 반지를 잃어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자, 정말 간만에 좋은 소리와 아이디 값 깊지 않습니다. 아직 안 나왔고요. 진짜 안 보인다. 자, 이렇게 탐지기가 있어도 물속에 있는 거 찾기 어려운데 그냥 잃어버리신 분들은 거의 못 찾는다 봐야죠. 아, 어딨어. 다시 한번 찾았다. 아, 힘들었어. 오백 원. 네, 오백 원 주었습니다. 아싸. <laughs> 이렇게 돈 나오니까 좋네요. <laughs> 조금만 더 하면 뭐 더 좋은 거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간 오후 두 시 반인데요. 유부남의 아쉬운 자유시간 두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두 시간 동안 뭐든 찾아야 돼요. 뭐 금반지 하나 나오면은 좀 더 시간 주지 않을까요? 자, 물속에 지금 뭐 반짝거리는 게 있거든요. 혹시 보이세요? 전 보이는데 보여드릴게요. 일단 탐지기는 반응 안 해. 아, 뭐야, 어디 갔지? 여기 있었는데? 어, 찾았다. 아, 뭐야 이거? <laughs> 뭐야? 펜던트인가? 잠시만 볼게요. 아, 아니네. 어, 귀걸이인가 봐요. 힘이 부러져 있는 자국 보이시죠? 근데 뭐 써있는 각인도 없고 가짜 같아요, 가짜. <laughs> 금속 탐지 하시는 분들은 바닥에 흐르는 거를 보통 일반인보다 더 잘 주워요. 이게 바닥을 보는 게 습관이 돼서 계속 바닥만 보고 다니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저 포함이고요. 말 나온 김에 하늘 한번 볼게요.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탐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하늘 한번 보세요. 어우, 맛있다. 자, 다시 바닥속 봐야죠. 가자.
뭐 좀 있습니까?
아, 없어요.
없어요?
<laughs> 어, 얘는 작동은 잘 돼요.
되긴 돼요?
자, 여러분, 비상 상황입니다. 이 블루투스 무선 모듈을 지금 바닷물에 빠뜨렸어요. 어떡하냐? <laughs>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얘가 엄청 비싸요. 자, 그리고 이 탐지기와 연동해서 여기에서 소리가 나거든요. 자, 탐지기 자체 소리는 굉장히 작아서 아, 얘가 없으면은 찾기 어려운데, 일단은 이 바닷물이 기계에 안 좋으니까 얘를 빨리 흐르는 물에 좀 씻어줄게요. 지금 아예 켜지질 않아요. 얘가 비명을 지르죠? 아, 큰일 났다. 일단 이 무선 모듈은 급한 대로 흐르는 물에 좀 헹궜고요. 이따가 분해까지 해서 한번 잘 말려볼게요. 제발 멀쩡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오늘 보물찾기 이 탐지기 소리만으로는 보물을 분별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이어폰을 이용해서 보물찾기 할 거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그러면 보물찾는 소리가 여러분께는 들리지 않겠죠. 그게 도파민 터지는 건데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예예, 매니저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그, 지금 그, 함덕해수욕장에, 예, 함덕해수욕장에 지금 결혼 반지가 지금 빠졌어요.
함덕이요? 결혼 반지요?
예, 예.
함덕이요? <laughs> 저 여기 김영이요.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출동하시죠. 빨리 함덕으로.
어, 바로 옆인데?
그러니까요. 그쪽으로 빨리 가셔갖고 찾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너 <laughs> 아니 이 문제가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함덕이랑 김영이랑 진짜 가까워요.
네.
한 십 분 거리? 맞나?
예, 맞아요. 가까워요. 예.
이것도 누가 보면 주작이라 할 것 같은데.
<laughs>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함덕에 계시다고요?
네, 함덕이고 여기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는 여기가 가운데인 것 같거든요.
아,
파란 바다에는 저희 남편이랑 아기가 가 있거든요.
네. 반지를 흘리신 곳은 정확히 알고 계신 건가요?
네, 그 위치는 알고 있대요. 그래서 그 근처에서 지금 아기랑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바로 갈게요.
네.
금방 갈 것 같고요. 지금 오후 세 시 반, 자유시간 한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일단 제가 준 이 안경과 제가 받은 이 차키, 습득물은 김녕해수욕장 안내센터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잃어버리신 분 찾아가세요. 빨리 함덕해수욕장으로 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 자, 지금 빨리 오니라고 장비도 안 풀고 운전해서 그대로 왔고요. 네, 함덕해수욕장입니다. 분실 현장에 의뢰인 남편분이 계시니까 통화 한번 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예, 지금 초입인데 어디실까요?
어, 바닷가를 마주 봤을 때 살짝 오른쪽에 있어요.
네. 일단 제가 딱 봐도 티가 날 거예요. <laughs> 네, 걸어가면 저 불러주시면 돼요.
저도 아마 딱 봐도 티날 거예요. 형광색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확 튀시겠네요. <laughs> 네, 빨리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형광색 바지를 입고 계신다고 하는데, 어, 보입니다. 저기 저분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맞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저기 두 번째 파라솔 맨 끝에 통로 쪽이었었어요.
네. 아, 저기 가운데요?
네.
일단 제가 그러면은 한번 찾아볼게요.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처음에 발목 정도로 얘기를 듣고 왔는데 생각보다 반지가 깊은 곳에 있네요. 지금 이어폰을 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리가 들리지 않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최대한 꼼꼼히 한번 찾아보며 밖으로 나갈 거고요. 여기가 마른 물이라면은 딱이 표시하면서 가기 때문에 좀 위치를 잡기 쉬운데 물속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계속 와, 옆으로 감으로 위치를 파악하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 자유시간 다 끝나가는데 반지가 안 보여요. 제발 나와라 빨리. 자, 벌써 와이프한테 허락받은 네 시 반이 지났습니다. 어떡하냐? 어, 그래서 아쉽지만 무도회장을 떠나는, 네, 신데렐라의 마음으로 저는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죠? 카페장님께서 제주도에 연이 있던 두 분께 말씀드려봤는데 두 분 모두 육지에 나와 계신 상황이라 도움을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자기에게 새벽 운동한다고 나와서 함덕해수욕장에 가고 있는데요. 이게 뭐 거짓말은 아닌 게 탐지하면 겁나 걷습니다. 겁나 걸어요. 운동이죠.
네, 운동입니다. 네, 함덕 해수욕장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 새벽 네 시 오십 분. 물이 완전히 빠진 간조인데 어제보다는 물이 좀 덜 빠진 상황입니다. 이거 왠지 어제보다 찾기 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어제 말씀하셨던 물 깊이가 허벅지 정도였거든요. 근데 그때는 완전 간조 두 시간 전이었어요. 어제 말씀하실 때 반지를 분실하신 곳이 본인 허벅지 정도 깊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때 시점이 완전 간조가 되기 전 두 시간 전이었습니다. 저는 어제 민물이 들어올 때 찾기 시작했으니까 그러면 생각보다 얕은 곳에 반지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얕은 곳부터 찾기 시작해 볼게요. 어제 물에 빠졌던 블루투스 모듈은 완전히 사망하셨고요. 그래서 오늘 이어폰을 끼고 작업해야 돼서 여러분께 탐지 소리가 들리지 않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바지는 다 젖었고요. 지금 삼십 분째 찾고 있는데 어, 새벽 바닷속 더할 나위 없이 조용합니다. 고요해요. 어, 의미 있는 소리가 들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방금 생각이 났는데 제가 갈아입을 바지를 안 가져왔네요. 어, 어떡하냐? 자, 정말 바다 한없이 조용한데요. 제가 수중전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 제 역량이 부족한 걸 수도 있겠죠? 저는 계속 밖에 나가면서 탐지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같은 라인을 계속 찾고 있네요. 자, 정말 이 수중전은 이 방향 잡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이쯤에서 뭔가 의미 있는 소리가 들립니다. 뭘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쓰레기, 쓰레기입니다. 아, 물 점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한 시간 넘었는데 안 보입니다. 어, 일단 결혼 반지 정말 보이지 않는데요. 그런데 더 신기한 건 어제 그렇게 인파가 많았는데 뭐 나오는 게 없습니다. 없어요. 아무튼 금속탐지 이 수중전은 정말 체력 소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점점 얕은 곳으로 가고 있는데 어, 없습니다. 없어요. 네, 모래사장이랑 점점 가까워지고 있고요. 아쉽게도 찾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뭔가 있는데 어, 나왔다. 뭐야 이게. 머리핀. 네, 쓰레기입니다. 지금 새벽에 나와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찾아봤는데 어, 안 보입니다. 풀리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분명 저 바닷속에 있을 것 같은데요. 아쉬운 마음 뒤로하고 저는 이런저런 이유로 네, 포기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아직 시간이 좀 이르기 때문에 의뢰인께 연락드릴 시간까지 조금 기다릴 겸 저 바지 말릴 겸 그리고 사심 채우고 여러분 도파민 터지게 만들어 드릴 겸 이 젖은 모래 사면 한번 살짝 털어보겠습니다. 자, 이쯤에 뭔가 있는데 아, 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쓰레기입니다. 우와! <laughs> 어, 요즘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또 영상 안 찍었어요. 영상 안 찍었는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금팔찌 나왔습니다. <laughs> 어, 왜냐면 요즘에 뭔가 쓰레기 같은 소리나 아이디 값은 그냥 안 찍고 있거든요. 스마트폰으로 찍다 보니까 용량도 부족하고 또 편집하기 어려워서 안 찍고 있는데 금팔찌 나왔습니다. 진짜로. 여기 함덕 해수욕장에서 금팔찌 나왔습니다. <laughs> 끊어진 금팔찌인데 어, 얘는 뭐 각인도 없고 가짜, 가짜 금팔찌 같아요. 뭐 각인도 없고 살짝 색깔이 이렇게 핑크 색깔처럼 약간 변색이 되어 있습니다. 가짜네, 가짜. 아, 네, 또 좋다 말았죠? 건물 켰습니다. 에이. 네, 의뢰인께 아쉬운 소식 전했고요. 분명히 해수욕장 바닷물 속 어딘가에 결혼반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더 이상 찾아드릴 수 있는 여건이 아니고요. 지금 제주도에 찾아드릴 수 있는 사람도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의뢰인과 상의한 끝에 공개 수배하기로 했는데요. 위치 말씀드릴게요. 함덕해수욕장 총 세 개의 해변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운데 있는 해변, 사진에 표시된 위치에 사진에 보이는 결혼반지가 있습니다. 십사 케이 금반지고요. 중량은 한 돈 조금 더 나가는데요. 이 반지를 찾으시는 분께 육십만 원의 사례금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저는 실패했지만 누군가의 도움으로 꼭 반지가 의뢰인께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덕해수욕장 십사 케이 결혼반지 기억해주세요. 꼭이요. 아, 진짜 아쉽다. 네, 이번 휴가 기간 동안 제주도에서 금속탐지기로 찾은 물건들인데요. 자, 이렇게만 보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칠월 십팔일 이호태우 해변에서 준 가짜 다이아 금반지, 칠월 이십일 표선 해수욕장에서 주운 은반지, 칠월 이십일 함덕 해수욕장에서 주운 은반지, 칠월 이십삼일 김녕 해수욕장에서 주운 가짜 금반지. 이게 진짜 아쉬웠어요. 자, 마지막이죠. 칠월 이십사일 함덕 해수욕장에서 주운 가짜 금팔찌입니다. 요즘 금값이 많이 올라서 사람들이 진짜 금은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쉽네요. 이 은반지 두 개는 바로 지구대에 맡길 거고요. 나머지 이 가짜 귀금속은 깔끔하게 폐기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엄청 좋은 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가족여행 중 탐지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못했는데요. 할애한 시간에 비한다면 제주도에서 손맛 재미있게 본 것 같아요. 뭐 여기에 진짜 금은 없지만 확실히 휴가철이니까 뭐가 많이 나오긴 나오네요. 제주도 놀러와서 탐지할 계획이신 분들 참고하시고요. 금속 탐지가 탐지기의 성능도 다르고 개인 실력 차이도 있기 때문에 제가 기준은 아니라는 거 꼭 참고하시고요. 와, 그런데 이렇게 영상 찍다 보니까 여기 해파리 겁나 큰 거 있어요. 와, 진짜 겁나 크죠. 물속에 떠있는 해파리도 보이는데요. 어, 얘는 검은 비닐봉지고요. 요즘에 제주도에 해파리가 많다고 하니까요. 물놀이 하시는 분들 어, 조심하세요. 오늘도 유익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